이곳은 3월부터 우기철이 시작이 되면서요. 옥수수를 파종을 합니다. 제가 늦게 나와서 파종하는 걸 다 끝내버리고 지금 옥수수를 뿌리고 덮는 일만 남았다고 합니다. 여럿이 나와가지고 하니까 빠른 시간 내에 끝났나 봐요. 어떡하죠? 옥수수 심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쉽습니다. 이렇게 심으면 4개월 후에는 열매가 맺히고요. 6개월 후에면 단단한 옥수수가 됩니다. 그래도 여기는 옥수수 가루를 내서 먹기 때문에 그러고도 2개월이 더 있은 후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8개월 후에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5에이커에서요. 옥수수, 그러니까 말하는 <laughs> 옥수수를 따서 말하면 깡통까지 다 딴 거 알맹이만 한 80자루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쌀 수확하는 것 같은 양식이에요. 안녕하세요, 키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is one is 5 acre, right?
Yes.
What time starting work?
We started the work at 8 o'clock. As you see here, even students, they came to help. So we have people that they planted, others that are covering. So only starting from 8 o'clock until 10 o'clock, 5 acre already finished.
Wow, very fast, huh?
Yeah, they are very fast, they're working very hard. Because here we like so much corn. Corn is best and make our body to be strong.
Really?
That's why we are working very hard. As you see, they are working very hard. They have a lot of energy. That's why when you use this jembe, you don't use the small one. Like the ones Korean they use, we use the big one like this one. This one covering is very fast. That's what make the work very fast. Thank you.
Thank you. 키토 선생님께서 아주 자랑스럽게 <laughs> 얘기를 하시네요. 씨를 먼저 뿌리고 저렇게 흙으로 덮습니다. 와, very fast. 굉장히 빠르게 하시네요. 돌나라한농 식구들과 학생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이 5에이커 되는 밭을 단 2시간 만에 이 넓은 땅을 다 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같이 어울려서 연합해서 일을 하니까 짧은 시간에 마칠 수가 있네요. 간식으로 망고를 들고 왔다 그래가지고 지금 따라왔는데요. 잠시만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1인당 2개씩의 망고를 가져가서 먹는다고 합니다. 파랗게 익지도 않았는데. 힘들게 일하고 잠시 앉아서 쉬는 시간에 이렇게 망고를 먹습니다. 아침 6시에 5시 한 40분에 아침을 먹기 때문에 지금이 거의 점심과 <laughs> 마찬가지예요. 허기지고 배고플 텐데 이렇게 망고를 먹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서로 연합해서 농사를 짓는 것은 몇 배의 짐을 덜어주는 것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단 두세 시간 만에 이 넓은 밭을 끝을 낼 수 있으니 말입니다. 저희의 옥수수 밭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 우와, 이곳 케냐는 매일이 새롭습니다. 계절의 변화는 없지만 해 뜰 때마다 감동이고요. 저렇게 파랗고 하얀 구름도 감동입니다. 예쁘게 자란 옥수수도 감동을 주네요. 비료나 농약을 하나도 주지 않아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랍니다.